근데 이런 애들 진짜 많다? 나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어. 죽여버리고 싶지 그냥. <laughs> 야, 그거 네, 네 얼굴에 침 뱉게 하고. 그러다 친구도 잃는다.
남사친이 한 명 있는데 걔가 여사친이 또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걔가 여자애들이랑 대화만 하면 제가 너무 질투가 나요.
너한테 진짜 미안하거든? 너 몇 살이야 지금?
저 열일곱 살.
자, 일단은 이제부터 미성년자 고민 상담하기 전에는 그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빠르게 따라하세요, 내 말. 저는 이 고민 상담에 제 발로 찾아왔으며 누군가 나를 괴롭힌다거나 사이버 불링을 당하고 있다는 생각은 일체 하고 있지 않음을 밝히는 바입니다.
네. 밝히는 바입니다.
야, 일단은 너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은 고민 내용 다시 한번 얘기해주세요.
남사친이 있는데 친구가 여사친이 따로 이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여자애들이랑 대화만 해도 좀 질투가 나요.
예상 댓글. 야, 역시 목소리는 과학이다. <laughs> 이런 댓글 존나 달린다고 요즘. 남사친이랑 몇 년 됐는데.
십 년 정도 알고 지냈는데.
그러면 그 십 년 동안 걔가 여사친 생길 때마다 그런 감정을 느꼈어?
어, 아니요. 음, 작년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작년부터 그랬던 것 같다고? 근데 걔랑 사귀고 싶지는 않아? 전혀?
네.
근데 사귀고 싶지 않다는 감정이 뭔가 얘랑 사귀면은 우리는 더 이상 친구로 못 남겠지, 좋은 친구로 남고 싶은데 라는 감정이 아니면 남자로도 안 보이는 거야?
뭔가 전혀 그 안 보이는 건 아닌데 만약에 걔가 저한테 고백을 하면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왜?
어, 뭔가 만나고 싶지가 않아요.
만나고 싶지 않다는 이유가 그냥 좋은 친구라서야 아니면은 썽에 안 차서야?
성이 안 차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질투를 해?
모르겠는데.
모르겠다고? 그럼 그 친구의 여자친구가 생기면 어떨 것 같아?
질투는 하겠지만 그래도 축하는 해주겠죠?
이 증상이 일 년이 됐다 그랬잖아. 그 남사친이 여자친구 사귄 적 있어?
아니요?
없어? 그러면 자, 양심 손을 얹고 얘기해보자. 어차피 이 사람들 너가 누군지 모르니까. 남사친이 일 년 동안 뭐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든지 썸녀가 생겼을 때 너가 질투가 나갖고서는 살짝 방해한 적 있어 없어? 마이크는 왜 껐니? 엄크 떴니? 아이 가지가지하네 이 씨발 진짜. 뭐야 마이크 안 켜? 아 한참 재밌었는데. 아 이 새끼 엄크 맞네. 스피커도 껐네. <laughs> 엄마한테 혼나는 와중에 한참 재밌었는데 이 목소리 튀어나갔나 보네. 됐어 너 엄크지?
네.
아이 고딩들 진짜. 엄마 뭐래?
자라고 했어요. 근데 안 잘 거예요. <laughs>
일 년 기간 동안 남사친이 그러면은 썸 타거나 잘 될 것 같은 여자애가 있을 때 네가 방해한 적 있어?
아니요.
그건 또 없어? 그럼 네가 질투 나면 어떻게 행동을 했는데?
그냥 혼자서만 마음속으로 '아, 쟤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
혼자서만 그랬다고? 행동력은 절대 없어?
약간 걔랑 얘기하고 있을 때 말 시키고 이런 건 있던 것 같은데.
걔랑 얘기하고 있을 때 말 걸고 막 이런 거?
네.
이제 없을 수가 없지 씨발. <laughs> 내가 지금 질투를 한다고 고민이라 그러고 왔는데 행동이 동반이 안 됐을 수가 없지. <laughs> 넌 너가 왜 그런지 이유를 모르겠는 거야?
네.
말해줘? 갖기는 싫은 거야. 갖기는 싫은데 남 주기는 아까워. 너는 어장 아닌 어장을 펼치고 있는 거야. 어장이란 느낌이 좀 달라. 이거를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장은 내가 사귈 것처럼 하면서 연애에 대한 먹이를 주면서 이 어장 안에 가둬놓은 거고, 너 같은 경우는 친구라는 어항 안에 걔를 가둬놓은 거야.
따지고 보면 보험으로 두는 거지.
어.
아 보험도 아니야. 그 뭔가 책임 없는 쾌락. 그지? 책임 없는 쾌락이란 말이 맞다. 그 노래 중에 그런 것도 있잖아. 요즘은 썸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 친구라는 단어로 완벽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뭔가 남사친으로서의 오는 도파민을 쪽쪽쪽 다 빨아먹으면서 거기다 책임은 들고 싶지 않은 거지. 책임 없는 쾌락을 즐기는 거고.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뭔가 날 떠나려 그러면 너 소유욕이 짙은 거예요. 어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뭔가 이 연인 간의 감정이 어느 정도는 포함이 되는데 너 같은 경우는 남사친한테 소유욕을 느끼는 거지. 그래갖고 내 건데 내 남잔데가 아니야. 달라. 내 남잔데 저 여자를 사귀려고 그러면 이게 아니야. 내 건데 나한테 시간 써야 되는데 내가 부르면 내 감정 쓰레기통 해줘야 되는데 내가 심심하게 나와야 되는데 내가 남자친구 없는 시즌에 나랑 벚꽃 보러 가줘야 되는데 왜냐면 인스타에 벚꽃 보러 간 거 올려야 되거든. <laughs> 내 건데 말 그대로 오 분 대기 좀 해줘야 되는데 여자친구 생기면 그걸 못하잖아. 내 거가 뺏기는 느낌이 싫은 거야. 그 친구가 소중해서가 아니야. 그 친구한테 네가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야. 그냥 내 거 뺏기는 게 싫은 거야. 어장벌 좀 더 난 넓은 개념이라 생각을 해. 내 거 뺏기는 게 싫은 거야. 내 애착 인형 가져가는 게 싫은 거야. 근데 이런 애들 진짜 많다? 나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어. 이런 거 진짜 많이 봐갖고서는 자기 남사친이 다른 애랑 썸 타. 그러면은 일부러 같이 있는 시간에 전화해. <laughs> 평소엔 안 그래놓고서는 일부러 썸녀 앞에서 앵겨. 일부러. 너 그런 적 있지?
네.
<laughs> 썸녀랑 그냥 싸움 나게 만들었지. 괜히 그냥 감정에 균열 생기게 만든 적 있지?
네.
야, 그거 네, 네 얼굴에 침 뱉게 하고. 그러다 친구도 잃는다. <laughs>
동성 친구 사이에서도 그런 질투하는 거 많이 봤어.
내가 이게 어장에 다른 이거 이거야. 동성끼리도 이게 있어요. 남자 남자끼리인데 여자 여자끼리 좀 많아 이런 게. 어.
사연자분 잘못 크면 고민 상담 때 여자 신청자들 남친의 불려우 여사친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치. 근데 그 썸녀나 여친 입장에서 좆까지 죽여버리고 싶지 그냥. <laughs> 그러니까 마음을 고쳐먹고 네가 한번 잘 고민을 해보세요. 내가 이 친구한테 대해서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다 싶으면은 고백해보겠지만 소유욕이다 이러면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친구뿐만 아니야. 다른 친구한테도 다른 남사친한테도. 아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음.